조선인보다 더욱 조선을 사랑한 제임스 게일 선교사. 한국 교회에서는 창조주이자 통치자요 전능자이신 여호와 엘로힘이라는 성호를 하나님이라고 번역했는데, 이는 갓이라는 영어 단어에 적합한 한국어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영어와 한국어에 출중했던 캐나다 출신 제임스 게일 선교사에게 진심으로 감사해야 한다. 최초 한글 성경 번역 사역에 참여한 어학의 천재로서 그는 전능하신 창조주에 합당한 단어가 전혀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기존의 단어에서는 찾아볼 수 없으므로 새롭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다른 선교사들은 중국에서는 이미 오래 전부터 천주, 상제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으니 이것을 채택하자고 했지만 게일 선교사는 토착화가 너무 심해서 결코 성경에 나오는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에 합당한 개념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므로 유일성을 강조하는 의미에서 하나와 극 존칭어 님을 결합시켜서 하나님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다. 청년 선교사로 시작해 정식 목사로 1884년 조선은 미국 북장로회 소속 알렌이 미국 공사관 전속 의사로 있던 시기다. 알렌은 그해 12월 갑신정변 때 피습으로 사경을 헤매던 민영익을 구한 것으로 조선 정부의 신임을 얻었다. 그로 인해 광혜원 의료를 통해서 개신교를 조선에 소개하게 됐고, 이를 계기로 본격적인 선교 문호 개방의 본물이 터졌다. 1885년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 등이 조선에 입국하면서 조선은 선교의 시대를 맞게 됐다. 1888년 제임스 게일은 대학을 졸업한 그해 12월 독립선교사로 부산으로 들어와 황해도 소래교회로 갔다. 그곳에서 한문에 능통한 이창직을 만나 한글을 배웠다. 게일은 외롭게 선교활동을 펼쳐나갔다. 토론토 YMCA 파송이 재정난에 빠지자 게일은 미국 북장로회 선교부로 옮겼으며 부산 상륙 3년 뒤부터는 부산을 중심으로 전도 사업 등에 전력을 다했다. 게일은 파송 4년 뒤인 29세에 결혼을 하고 34세에 정식 목사 안수를 받고 북장로회 소속 목사가 됐다. 조선 땅을 밟은 지 9년 만이었다. 조선 현지의 문화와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 게일은 한반도부터 만주까지 자주 전국을 순회하면서 조선에 대한 지식과 견문을 넓혔다. 그는 선교사들 중 가장 조선말을 잘했고 조선 문화와 기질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었다. 조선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면 조선인들이 결코 열등한 민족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것입니다.
만일 삶의 조건이 동일하다면 조선인은 지적인 면에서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민족입니다. 또 조선 어른들의 경험과 존중받는 풍습은 누구도 흉내 내기 힘들며 우리들보다 더 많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타 선교사들에게 역설했다. 게일은 외국인들끼리 모여 사는 환경을 선호하지 않았다. 서울 연동교회 초대 담임 목사일 때는 사랑방에서 매일 7시간 정도를 조선인들과 함께 보내는가 하면 조선 음식만을 먹는 등 현지 문화를 익히려 무척 힘썼다. 게일은 서양 문명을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일부 선교사나 서양인들의 주장과 독선적 태도를 비난하기도 했다. 조선인은 자신의 정체성을 지켜 기독교의 장점을 수용해 한국적 기독교 탄생을 지향해야 합니다라고 강조했다. 선교 중에는 천민들을 구별하지 않았고 교회 장로와 같은 주요 직분에 임명함으로 신분타파에도 앞장섰다. 게일의 위대성을 엿볼 수 있는 단면이다. 조선인에게 가르칠 것도 있지만 배울 것도 있습니다. 동양인은 사고와 행동에 하나의 도가 있는데 최선을 다해 동양의 품위와 기본적인 예절을 배워야만 합니다. 라고 강조했다. 조선의 언어와 문화를 세계에 알리다. 게일은 조선 역사에도 깊은 관심을 기울였다. 고려 이규보를 비롯해 신숙주와 이율곡의 묘비 탁본을 뜨는 등 조선의 문화, 민속, 언어에 대한 왕성한 소화력을 자랑했다. 그는 조선인이나 다름없었다. 그의 전공이 신학이 아닌 문학이었기 때문에 보다 조예 깊은 번역활동을 선보일 수 있었으며 이는 한국 최초의 한영대자전 발간 등의 성과를 가져왔다. 게일은 신구약 성서와 천로역정의 한글 번역, 구운몽과 춘향전, 심청전 등을 영어로 번역하는 등 50여 가지 다양한 저작물을 통해 한국 언어를 세계에 소개하여 한글 발전에도 기여했다. 특히 천로역정 번역물은 당시 장안의 화제가 됐다. 선교사들 중 한국을 서양에 소개한 제1인자로 인정받는 게일은 당나귀를 타고 조선반도를 25번이나 일주할 만큼 조선 탐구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다. 조선인과 같은 음식, 침구 등을 사용하며 40년간 조선 땅에서 살았던 게일은 환갑 때 조선 전통 옷을 입고 교회 신자들과 축하연을 가질 정도였다. 3.1 운동 당시 직접 일본군의 야만적 살인행위를 목격한 뒤로 일본을 심판 대상으로 삼고 외국에 참상을 전했다. 조선인보다 더욱 조선을 사랑한 제임스 게일 목사는 오늘날까지 토론토 한인사회에서 존중받는 선교사로서 존재감을 갖고 있다.